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2021년 5월 11일 화요일 아침 매일 성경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오늘 말씀 묵상 시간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제18장 20절에서 마지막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제18장 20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 오늘 함께 우리 묵상하겠습니다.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그들이 돌이켜서 어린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들을 앞세우고 길을 떠나더니 그들이 미가의 집을 멀리 떠난 때에 미가의 이웃집 사람들이 모여서 단 자손을 따라 붙어서 단 자손을 부르는지라. 그들이 얼굴을 돌려 미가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일로 이같이 모아가지고 왔느냐 하니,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냐고 하느냐 하는지라. 단 자손이 그에게 이르되 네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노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네 생명과 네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하고, 단 자손이 자기 길을 간지라. 미가가 단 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더라. 단 자손이 미가가 만든 것과 그 제사장을 취하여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걱정 없이 사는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그 성읍을 불사르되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 성읍이 베드르홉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시돈과 거리가 멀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음이었더라. 단자손이 성읍을 세우고 거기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에게서 태어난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그 성읍을 단이라 하니라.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라이스였더라. 단자손이 자기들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게 있었더라. 아멘.
지난주 금요일 읽은 본문에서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단지파가 새로운 땅을 찾기 시작한 장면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여호수아 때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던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을 때 분명 단지파도 자기들만의 땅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단지파의 땅은 에브라임 지파의 남쪽 접경을 맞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착할 당시부터 강한 군사력을 가진 아모리 족속에 의해서 단지파는 수없이 괴롭힘을 당하더니 사사 삼손의 시대에는 블레셋에게 무려 40년간 지배를 받기도 하였습니다. 결국 단지파는 원래의 땅을 버리고 새로운 땅을 찾기 위하여 5명의 정탐꾼들을 보냈고, 이들은 가나안 땅 가장 북쪽인 라이스 지역에 정착할 것을 지파 어른들에게 제안합니다. 정탐꾼들의 보고에 따라 단지파 책임자들은 5명의 정탐꾼들을 선두로 중무장한 600명의 군사들을 보내어 라이스를 향해 출발시킵니다. 이들 600명의 군사들은 자기네 고향에서 출발하여 잠시 유대 땅에 머물더니 그 다음으로는 단지파와 북쪽 접경을 맞대고 있는 에브라임으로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들 600명의 무장한 단지파의 군사들이 미가의 집에 들이닥칩니다. 며칠 전 5명의 정탐꾼들은 미가의 집에서 숙식을 제공받았었는데요. 하지만 이들은 집주인 마가가 부재 중일 때 주인의 집 안 전체를 뒤집고 있었습니다. 미가의 집에 보관 중이던 우상 신상들과 드라빔 등 종교적인 물품들을 그들이 챙겨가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때 레위인으로서 미가의 개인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있던 청년이 현장에 허겁지겁 뛰어 나타났습니다. 다섯 정탐꾼들은 그 레위인 청년이 구면이었습니다. 다섯 정탐꾼들은 레위인 청년의 재지에 아랑곳하지 않고 미가가 비싼 돈을 들여서 만들어 놓았던 것들을 하나 둘 자기 주머니에 넣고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레위인 청년에게 제안합니다. 미가 한 사람의 제사장으로 사는 것보다 우리와 함께 이곳을 떠나 새롭게 정착할 곳에서 우리 단지파 사람들의 전체의 제사장으로 사는 것이 당신에게 더 낫지 않겠소? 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까? 레위인 그 청년은 그 단지파의 제안을 마음에 들어 합니다. 20절에서처럼 그는 이곳 미가의 집을 떠나 북쪽 라이스로 올라가려는 중무장한 600명의 단지파 사람들의 무리에 함께하기로 마음먹습니다. 레위인 청년은 자기를 고용한 미가를 배반했을 뿐만 아니라 미가가 힘들여 만들어 놓은 종교 물품들을 모두 챙겨갑니다. 그들이 미가의 집에서 떠난 지 한참 후에 미가는 이웃 사람들과 함께 단지파 군사들을 뒤쫓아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따라잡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이에 단지파 장수 중 한 명은 어쩐 일이야? 뭐 때문에 여기 온 거야? 우리랑 한판 싸워보겠다고? 하는 말투와 표정으로 미가에게 물어봅니다. 24절에 적힌 미가의 말을 제가 쉬운 번역으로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미가가 말하였다. 뭐요? 내가 만든 신상과 제사장을 빼앗아 가면서 무슨 일이 있느냐고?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요? 나에게 남은 것이 무엇이요? 미가의 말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들을 단지파 사람들이 지금 가져가 버렸다라는 사실입니다. 자기 어머니의 돈을 훔쳐서는 그 중에 은 200냥을 사용해 만든 은신상을 포함하여 수많은 우상 신상들을 그 어떤 재산보다도 미가는 제일 소중히 여기고 있었는데 그것들을 단지파 사람들이 마치 자기 것인 양 훔쳐가고 있으니 미가는 그야말로 속된 말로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었던 것이지요. 또한 미가는 자기가 개인 제사장 삼았던 그 레위인 청년도 단지파 사람들이 무력으로 붙잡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레위인 청년은 본인이 원해서 단지파 사람들을 따라 나선 것임을 미가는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미가라고 하는 한 개인의 제사장으로 사는 것보다 수천, 수만 명 되는 단지파 전체의 제사장으로 불려지는 것이 레위인 청년에게는 더 좋아 보였기에 그는 조금의 주저함도 없이 미가를 배신하고 단지파 사람들을 따라 나섰음을 미가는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시 24절을 다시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24절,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내가 만든 신들, 내가 만든 신들. 적어도 신이라 하면은 인간을 초월하는 존재가 아니겠습니까? 적어도 신이 사람을 만들지 사람이 신을 만든다는 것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미가는 내가 만든 신들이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미가는 자기가 만든 형상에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가 들어가 계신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미가가 만들었다가 지금 단지파에게 빼앗겼던 신상들은 가나안 주변 이방 민족들이 섬기는 신들의 모습을 상징하는 것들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거룩한 백성된 이스라엘 사람임에도 미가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향해 절하고 있었습니다. 스스로 존재한 신이 아니라 미가 본인이 만들어 놓은 신들 앞에 미가가 절하며 그것들을 신으로 미가는 떠받들고 있었던 셈입니다. 이웃 사람들을 많이 모아 쫓아가서는 내 것을 당장 내놓으시오! 하고 소리치는 미가를 향해 단지파 사람들은 조용히 해. 너와 내 가족들의 생명을 잃고 싶지 않다면 더 이상 우리를 괴롭게 하지 말고 당장 내 집으로 되돌아가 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말에 미가는 잔뜩 겁을 먹고는 빼앗긴 것 중 그 어떤 것도 되찾지 못한 채 자기 집으로 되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편 600명의 군사들은 그 길로 계속 북쪽으로 올라가 라이스를 점령하였습니다. 점령한 성읍을 자기네 조상의 이름을 따서는 단이라고 그들은 부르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에브라임 지파인 미가의 집에서 금, 은, 보화를 놓아두고 드라빔 우상 신상들만을 훔쳐간 단지파도 미가와 다를 게 없었습니다. 그것들만을 훔쳐간 이유가 우상 숭배하는 미가를 하나님 대신에 벌주고 그것들을 모두 파괴해 버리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제일 북쪽 끝단 라이스까지 가져가서는 그것들 앞에 절하고 그것들을 신으로 떠받들기 위해서 단지파는 미가의 것들을 끝내 가지고 갔던 것입니다. 31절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는 동안 내내 미가가 만든 우상을 그대로 두고 섬겼다.
사사기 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모습이 비단 미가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었음을 우리 성경은 단지파의 오늘 모습을 통해 독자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듯합니다. 그 당시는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장막이 머물러 있는 실로로 다들 모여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단지파 사람들은 가나안 땅 정중앙에 위치한 실로가 아니라 자기네가 새롭게 정착한 가나안 제일 북쪽 라이스에 미가가 만들어 놓았던 그 신상을 향해 예배를 한답시고 나아갔습니다. 사사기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 대부분이 하나님을 떠나 가나안 토속 신들을 자기네 신으로 섬기고 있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면 남의 것을 마음대로 빼앗아 내 것으로 만들어도 된다라고 하는 그 분위기가 사사기 시대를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가득했다라는 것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정당한 수고와 노력으로서가 아니라 힘과 권력을 이용해 약한 이들을 핍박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면서 약한 사람들의 소유를 빼앗아 자기 것으로 삼는 모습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사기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이었음을 오늘 사사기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들을 가리켜 사사기를 기록한 사람은 여러 번에 걸쳐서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런데 자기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모습은 오늘 단지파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 속에 팽배했던 분위기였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서 한 여인을 욕보이는 만행을 저지른 어떤 지파와 이스라엘의 나머지 11지파가 급기야 서로 전쟁을 하는 일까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내일부터 읽을 본문에서 우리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읽으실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깨닫게 해주신 교훈과 말씀, 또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기억하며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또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일으켜 세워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고쳐주소서. 하나님 일으켜 세워주소서. 하나님 만져주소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